뭔가 쿵 하는 소리가 났어요. 이게 뭐지? 무슨 상황이지? 하고 의식이 없는 것 같았어요. 그냥 내 딸이 쓰러졌다 생각하고 정말 일초의 망설임 없이
지난 삼월 이십일일 용인시 수지구 보정동 마을버스 안 한 여성이 휘청이더니 그대로 쓰러집니다. 승객들이 어쩔 줄 몰라 하던 그 순간 운전석에 있던 기사는 주저하지 않았습니다. 정류장 인근에 위치한 병원을 떠올린 그는 버스를 그리로 이동시켰습니다. 기절한 승객을 업고 뛰어 병원을 찾은 이시영 기사. 혹시 모를 상황에 대비해 자신의 이름과 연락처 등을 남기고 치료비까지 지불했습니다. 이십 대 딸이 둘이라는 그는 딸 생각이 나 본능적으로 움직였다고 말하는데요.
뭔가 쿵 하는 소리가 났어요. 이게 뭐지? 무슨 상황이지? 하고 보니까 벌써 탁 이렇게 쓰러지면서 머리가 바닥에 부딪혔어요. 의식이 없는 것 같았어요. 몸을 이렇게 만져보니까 몸이 축축하고 차가웠어요. 평소에 가는 병원이 있다. 여기 바로 앞이니까 그리로 옮-, 가자. 그러고 이제 가서 옮긴 거예요. 그냥 내 딸이 쓰러졌다 생각하고 정말 일초의 망설임 없이 병원 가야겠다. 거기 병원에 맡기고 무슨 일 있으시면 전화 주라. 그리고 어, 병원비는 제가 내겠다. 거기 병원에서는 뭐 검사하고 이러면 좀 많이 나올 텐데 괜찮으시겠냐고. 그래서 괜찮다고. 엄마가 나오든 괜찮다고.
음,
제가 하겠다고. 책임 끝까지 지겠다고.
음,
치료 잘 해주라고. 평소에도 제가 정말 너무너무 이쁘고 귀하다. 평소에 갖고 있던 생각이 무의식적으로 그렇게 나타났던 것 같아요. 기사님들이 그러더라고요. 순간 판단을 엄청 잘한 것 같다. 그 순간에 그렇게 판단하기가 쉽지는 않다.
음, 음.
아니, 사실은 뭐 이런 일 많아서 다른 사람이어도 했을 것 같아요.
쓰러진 학생은 단국대학교에 재학 중인 중국인 유학생 A양. A양은 무사히 병원으로 이송돼 두세 시간 만에 의식을 되찾고 건강을 회복했습니다. A양은 신속한 응급처치가 가능하도록 가까운 병원으로 이송해주고 병원비까지 대납해준 버스 운전기사 이시영 씨에게 홍금기를 전달해 감사의 마음을 전했습니다. 홍금기는 중국에서 생명을 살린 의인에게 수여하는 붉은 비단 깃발입니다.